제가 멋진 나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프리카 부빙가, 아프리카 부빙가에 대해서 나무 내가 지금 보여드릴게요. 하나 하나 지금 오늘 지금 우리가 부빙가 다섯 개 가공을 돌았습니다. 이거는 나무가 굉장히 좋은 거예요. 내가 항상 많이 얘기하죠. 나무의 엘엠에스 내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부터 부빙가 무늬가 상당히 이쁘죠? 여기는 우리가 나무에 에폭시해서 불, 불로 이어서 이렇게 작업하고 있습니다. 길이는 오 미터 이상 되고요. 폭은 한 천백 정도, 천백 정도 됩니다. 이 부분 이런 데는 나무가 제재한 지 오래돼서, 오래됐습니다. 나무 제재 오래된 나무가 좀 외피 쪽에는 좀 나무가 강질이 약해집니다. 그러다 보니 이게 제재한 지 삼십 년 된 나무, 삼십 년 돼갖고 지금 건조해서 우리가 지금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이거는 작품이 상당히 자, 멋있게 나올 것 같아요. 작품이 깨진 부분 이렇게 다 이렇게 우리가 에폭시 다 채웁니다. 앞으로는 이 나무 저 한 십오 일 정도 후 이제 완성됩니다. 십오 일 되면 완성. 에폭시 떼우는 부분도 이렇게 부빙가. 여기는 또 오쿠 집성, 내장 집성해서 지금 천팔백 자 원형, 지금 우리 원형 천팔백 자 원형 작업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테이블, 이런 테이블 과연 어디를 들어가나? 뭐 회사 테이블이나 용도가 다 맞습니다. 용도가. 용도. 이건 제재한 지 삼십 명 이상 된 나무를 이제 건조해서 가공하는 겁니다. 제재한 나, 제재한 나무를 제가 우리가 사갖고 와서 건조만 했는 겁니다. 제가 이거 삼십 년 전에 제재했다고 하니 내가 탐지생 알지. 근데 왜 보통 이런 거 거짓말 하지는 않아요. 오늘 멋진 제품 잘 만들어 보겠습니다.
너 없인 안 되나 봐. 너만 보면 녹아버려. 네 미소에 난 숨 쉬어. 너 하나로 충분해 내.